선물 드릴 거야?
크리스마스.
네, 아버지.
자, 오늘 태윤이 아니 잘 들었어요?
네. 네.
잘 안 들리는데요?
네.
태윤이가 이사 와서 유치원 적응 잘하고 아이들하고 싸우지도 않고 재밌게 잘 적응한다고 할아버지 집에서도 다 들을 수가 있어요.
네. 네. 어디, 어디야?
할아버지랑 아주 똑같이 생겼는데 할아버지 집에 가서 이쁘게 걸어둘게요.
네. 네.
자, 우리 메리 크리스마스 선물이다.
고맙습니다.
그래, 앞으로도 엄마 아빠 말 잘 듣고 떼쓰면 안 돼요.
네. 네.
떼쓰는 건 아주 나쁜 어린이에요.
네.
야, 하나 또 있어요. 태윤이 한글 쓸 줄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알아요?
네.
더 열심히 공부해서 내년에 산타 할아버지 사랑해요 라고 글을 써서 할아버지 선물로 주세요.
네.
메리 크리스마스 갈게요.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언제 이렇게 오셨대? 우리 길을 알고 있는가? 아니면 내비로 찍을 건가? 하고 싶었던 거다. 다 들었나 보다. 내가 말 안 해도. 엄마가 안 사줘도 되겠어. 최고 엄청 짱. 안 가는데?
할아버지 보여? 안 가? 할아버지 어디 있는데?
저기 앞집에. 루돌프 기다리고 있는데 안 보여.
안 보여? 엄마 볼까?
엄마가 봐봐.
보여?
루돌프가 없네.
루돌프 없어? 하늘 봐봐. 루돌프 하늘로 날아다니잖아.
저기 지붕에 있는 거 아니야?
지붕에? 아빠 산타 할아버지 왔다니까?
진짜야! 사진! 엄마 사진!
사진?
봐봐.
엄마 사진!
사진? 응.
내가 저기 루돌프 기다릴 줄 알았는데 없는데? 엄마 토끼 까줘! 엄마 토끼 까달라고!
아, 토끼 좀 까줘.
아, 그림 줬더니 그림을 놓고 가신 거야. 그래서 그림 다시 주고 갔어.
그래? 아니야.
그리고 앞소리가 들려가지고 앞에 집에 갔어. 근데 수염이 엄청 길어가지고 눈이, 코, 입이랑 안 보여, 그림만.
그렇지.
근데 산타 할아버지 뒷모습이 너무 예뻤어. 아빠 목소리가 조금 똑같아가지고. 근데 아빠, 산타 할아버지 맞아?
근데 아빠가 산타 할아버지일 리가 없잖아. 맞아? 근데 왜 물어봤어, 아까?
산타 할아버지가 이렇게 했는데 아빠는 그냥 이렇게 걸어가잖아.
그 할아버지 목소리도 할아버지 같던데?
인천 할아버지 같기도 하고.
무슨 아빠 산타야.
아빠 똑같이 해봐, 산타 할아버지처럼.
맞아, 아니야.
아니야.
어렸을 때부터 엄마 말 안 들어가지고 산타 할아버지 본 적이 없어요.
이런 소리였는데.
아빠가?
태희도 나중에 엄마 말 안 올 수도 있어, 산타 할아버지.
난 들 거야.
예년 같으면 납작액들로 가득 차.
산타 할아버지한테 보내줘, 이거.
응. 잠들었어? 눈 뜨고 있는데?
잠들었어.
진짜?
엄청 여기 턱까지 길었지, 이렇게.
응.
라푼젤 머리처럼.
<laughs> 라푼젤 머리처럼 길어?
응.
어. 아, 태인이 오늘 좋겠다. 토끼 선물 받아서. 엄마도 다음에는 착한 일 많이 해봐야겠다.
엄마, 너도 착한 일 했잖아. 내가 짜증 안 내면 돼.
산타 할아버지가 엄마는 선물 안 주시던데?
아니야, 원래 아이들만 주는 거야. 선물은 나한테 다 있으니까. 마음이 선물이지.
<gasps> 마음이 선물이야?
응.
이야, 멋진 말이네.
마음을 선물로 드릴게. 내 마음 여기.
아이, 고마워.
안녕히 주무세요, 산타 할아버지. 엄마도 잘 자, 토끼야.
토끼 잘 자.
이모 잘 자.
<laughs> 태인이도 잘 자.
엄마도 잘 자.
음.